이번 시간에는 우리 챕터 8 기술 능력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기술 능력 부분은 다른 능력 단위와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이 기술 능력이 시험 문제에서 등장한다는 건 기술형 공기업 혹은 기술직과 관련된 채용을 진행할 경우에 시험 문제에서 주로 다루는 영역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사무나 행정 쪽으로 지원을 하시는 분들은 이 기술 능력이 조금 낯선 영역일 거예요. 자, 실제로도 기술 능력 부분에 대한 뭐 정의나 이런 내용들을 보면요, 여러분들이 아, 기술 능력이 어떤 패턴이 있겠고 그리고 어떤 식으로 시험에서 등장하겠구나 라는 부분을 조금 더 명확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해서 정의적인 부분과 실제로 시험에서의 등장과 관련된 부분들 어떤 식으로 등장을 하는지 그 내용을 좀 한번 정리를 해보죠. 자, 우선 기술 능력에 대한 정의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일상적으로 도구, 수단, 어떤 조작과 관련된 어떤 기술적인 요소를 이해하고 거기에서 선택을 해서 적용하는 능력이라고 지금 우리 기술 능력을 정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기술 능력에는 기술에 대한 이해도 그리고 기술을 선택하고 적용하는 이 세 가지의 능력을 하위 능력군으로 두고 있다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이 기술과 관련된 테크놀로지라는 부분과 관련해서 이 기술적인 부분을 실제로 다룰 수 있느냐 없느냐 유무를, 그리고 그걸 실제 업무 상황에서 적절한 타이밍에 적절하게 적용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기술 능력 부분이 시험에서 등장한다라는 건 누가 봐도 이 기술과 관련된 업무를 수행을 하거나 혹은 기술과 관련된 여러 가지 직군들이라는 가능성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기술 능력 부분이 실제 시험에서 어떤 식으로 출제되는지를 뭐 이후의 내용에서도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하겠지만 간단히 좀 이야기를 해보자면, 최근에 등장한 케이스로 자, 업무와 관련된 어떤 전공 주제를 바탕으로 해서요, 거기 혹은 업무와 관련된 어떤 이 기초 지식 부분을 실제로 그냥 출제를 해버리는 형태, 문제의 성질이나 특성들은 기존의 뭐 NCS와는 비슷한 타입들로 등장을 시키지만 출제하는 이 내용적인 부분에서 보면 이 전공과 연관을 짓는 이런 형태의 타입들이 최근에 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기술 능력 자체를 어떻게 보면 이제 그냥 단순하게 이 기술 능력 부분에서 실제 다루는 여러 가지 모듈형 문제로 출제를 하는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예요? 실무적인 부분과 그리고 모듈형 부분이 이쪽도 마찬가지 혼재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기술 능력 부분을 공부하실 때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염두를 해두시고 접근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 그걸 기억을 해주시면서 네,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죠.